이 시간 우리 이창희 사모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풍요로운 추석 명절을 허락하시고 온 가족들을 한자리에 모이게 하시며 오늘 또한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 홀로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주여.
저희의 진심을 담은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봅니다. 명절을 준비하며 분주했던 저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마음이 빼앗겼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말과 생각으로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저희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먼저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권능을 다하시고 복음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저희 직분자들에게 믿음의 지혜와 헌신의 마음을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 쉼이 있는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아멘.
모든 부서의 사역 위에 함께 하시며 특히 유치부, 아동부, 학생부, 청년부를 부서를 축복하시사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성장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이 땅에 불의와 탐욕이 사라지게 하시고 지도자들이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진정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지도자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전쟁과 기근으로 고통받는 열방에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병들고 소외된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진정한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번 추석 명절을 맞아 모인 모든 가정에 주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족 간의 사랑과 화목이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여러 사정으로 인하여 함께하지 못하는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지키시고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이 시간 선포될 말씀을 통하여 저희의 영혼을 깨우쳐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가 아닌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모든 순서를 우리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주변에. 오늘 조금 적죠? 예, 인사 샬롬. 아, 어떻게 저희 교회는 참 뭐라 그럴까요? A팀, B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명절 되면 A팀, B팀이 뭐라 그럴까요? 나눠서 나오시는 딱 그런 기분입니다. 지난주에 안 나오신 분들은 오시고 또 그랬던 기분이에요. 그래서 좋게 얘기하면 그래도 우리가 교회를 지켜주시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저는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참 명절이라는 게 참 특이하기도 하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권에 있어서 이게 되게 특이한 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명절이 뭐 있는지 아세요? 외국의 저 서양권의 제일 큰 명절, 뭐 독립기념일 7월 1일 뭐 있고 또 뭐 있어요? 크리스마스, 추수감사절. 그러니까 일종의 그 기독교적인 명절입니다. 근데 우리랑 다른 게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뭐 하냐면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집에 가고 저기 뭐 무슨 날이냐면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가족끼리. 우리처럼 다 모이거나 이러지 않아요. 좀 핵가족화됐고 워낙 크니까 그래요. 근데 아시아권으로 넘어오면 뭐 설이니 추석이니 해서 특히 중국 같은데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뭐 그 명절이 일주일씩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차 타고 가는데 이틀, 그리고 인사하고 오는데 이틀. 뭐 그래도 이제 모자랄 거라고 하면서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귀향 본능을 가지고 가는 게 바로 명절이에요. 이게 가서 특별히 하는 것도 없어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얼굴 보는 게 어떤 면에서는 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부모님을 만나면서 혹은 우리 저기 못 만났던 친지나 뭐 이런 분들을 만나면서 우리 아시아권의 특별한 감정인 정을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게 사랑이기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추석은요, 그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명절 중에서는 가장 좋은 명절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세배를 안 해가지고 수입이 좀 적게 들지만, 예, 추석은 세배도 안 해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결실의 계절이잖아요. 결실의 계절. 그러니까 결실을 맺는 계절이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어머니 오랜만에 저기 갈비찜이 한번 먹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첫 마디가 비싸다 였던 <laughs> 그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실제로 갈비찜이 얼마 하는지 외출 가는 거야? 승기 안녕. 승기 안녕. 갔다 와. 실제로 그 갈비가 얼마 하는지를 보러 갔더니, 보는 게 아니라 그 저희 마트 갔다가 봤더니 비싸더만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렇게 원래 비쌌나 싶을 정도로 비싸더군요. 그런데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났는데 엊그저께 통화하다 보니까 또 한마디를 합니다. 니 때문에 샀다 이러면서 <laughs> 뭐 조금 사셨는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참 뭐라 그럴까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가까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저희 부모님이 부산에 있을 때 명절만 되면 정말 순례를 했습니다. 순례를. 어떻게 순례를 했냐면 그때만 해도 특별히 주위에 없었을 때, 우리 둘째가 없었을 때 첫째를 데리고 영월에서 출발해가지고 부산에 가요. 그 막히는데 부산에 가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잠깐 보고 그 다음에 처가가 인천입니다. 인천으로 또 올라가요. 그래서 잠깐 보고 그리고 밥 먹고 또 근처에 할아버지 계셨거든요. 할아버지 계실 때 할아버지를 또 뵈요. 그리고 또 서울에 가서 친구 얼굴 잠깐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영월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명절마다 이거 완전히 이거 한 바퀴 순례를 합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해도 체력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잠깐의 시간 동안 반가웠던 사람을 만나고 하는 것이 정말 기쁨인 거죠. 물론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는 저보다는 주은이 큰애를 더 보고 싶어 했죠. 네, 다행히 우리 큰애가 약간 멀미를 해요. 심한 멀미가 아니라 그냥 차만 타면 자요. 효녀죠, 효녀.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자가지고 얘는 차 타는데 정말 특화된 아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다녔죠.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고. 혹시 고향이, 총장님 고향이 어디세요? 광주? 가까우시네. 그럼 지금 여기서 고향이 제일 먼 분은 저기 예권사님이랑 김정현 권사님 내가 제일 머나요? 저희 빼고. 그죠? 고향까지 제일 오래 걸려서 가본 시간이 몇 시간입니까? 어렸을 때 뭐 대중교통 다 포함해가지고 7시간. 뭐 라면 한 그릇 먹을 시간이네요. 제가 기록을 깬 게 14시간인가 15시간 부산에서 서울 가는데 죽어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영월까지 12시간 걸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주은이가 아기였을, 주행가 주은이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둘 중에 하나가 주은이에요. 아기였을 때인데 그 애기였기 때문에 한 4살 5살 됐어요. 좀 무게가 있을 때예요. 근데 와, 저 그냥 타면은 보통 옆자리에 안 타거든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근데 그 명절이었나 뭐 무슨 날이었나 봐. 꽉 찼어요. 그러니까 그 영월까지 11시간 동안 박준이라는 그 고중량의 아이를 무릎에 올리고 갔어야 됐습니다. 버스 타고. 와, 죽어버릴 것 같아. 그러니까 12시간 걸렸죠. 버스를 탔으니까. 정말 죽어버리는 것 같았어요. 아, 근데 그 옆에 앉았던 그 날씬한 아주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잠깐 옆에 좀 앉히면 좋겠는데 같이 사이에 용서를 안 하셔가지고 <laughs> 그렇게 갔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이유는 가면 그만큼 의무감도 있지만 행복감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추석은요, 좀 풍성한 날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추석은 사실은 좀 행복하고 마음이라도 좀 즐거운 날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추석이라는 게 약간 어떤 의미를 가져야 되냐면 넉넉한 걸 한가위라고 하잖아요. 한가위라고 하는 그 넉넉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에도 뭐가 있냐면 부요함이라는 게 있어요. 부요함. 여러분, 근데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그 9절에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예수님께서 부요하신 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부요하다라는 말과 우리가 부유하다라는 말과 달라요. 그 사전을 찾아보면 부요의 의미는 뭐냐면 뭐 돈이나 재물이 충분하여 넉넉한 상태를 의미합니다로서 부유합니다와 같은 뜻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부유와 부요의 큰 차이점은 부유는 재물의 넉넉함을 얘기한다면 부요의 차이는 뭐냐면 마음의 넉넉함도 있어야 된다는 게 바로 부요함인 것입니다. 단순히 물질적 풍요로움을 넘어서 마음의 풍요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바울이 하나님을 표현하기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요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실은 부요하신 분이 아니에요. 왜? 재산과 재물이 많지 않아요. 그 하나로서 부요하신 겁니다. 하나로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얼마가 있어야 우리는 부유하다고 표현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보면 월에 얼마 정도 쓰면은 좀 부유하게 사는 겁니까? 요즘에? 그냥 월급이 한 400 정도면 되나요? 400, 500? 와, 저한테 꿈의 숫자인데. <laughs> 우리 한나한테 물어봐야겠다. 한나야, 한 달에 얼마 벌고 싶어? 그냥 솔직히 가능성 있는 걸로 요 정도면 나 만족할 것 같아. 150? <laughs> 착하다. <laughs> 150. 근데 어떤 사람은 월세로 150 냅니다. 그죠? 그리고 저기 서울에 이런 데는 진짜 실제로 월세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영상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자기의 꿈은 한 달에 400, 500만 원만 따박따박 들어오면 그걸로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나의 꿈이었대. 근데 400, 500을 벌다 보니 한 달에 1000만 원 벌 수 있는 게 막 보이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막 열심히 노력하고 정말 아등바등 살았더니 1000만 원을 벌었대. 근데 월 1000만 원씩 되는 거야 이제. 근데 1000만 원 벌다 보니 월 3000씩 버는 게 또 보이고 있대.
근데 그게 눈에 자꾸 보이니까 도전을 안 할 수가 없더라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얘기하면 아, 인간의 끝은 끝이 없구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부터 욕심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인간 사는 게 사실은 잘 먹고 잘 산다고 해도 소고기도 매일 먹으면 질린대, 그 사람 얘기는요. 그럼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아봐야, 맞죠? 이런 표현은 죄송합니다. 월 뭐 1,500에서 2,000 정도래요. 그럼 많은 거죠. 근데 돈을 더 많이 벌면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도 여기서부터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뭐 조금 덜 부자나 거의 다 쓰는 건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부터는 돈을 번다는 건데 그때부터는 왜 돈을 더 버십니까 하고 물어보면 자기는 어느 순간인가 이게 게임이 돼버렸다고 얘기합니다. 게임이. 내가 이만큼 하면 더 벌 수 있을 건데, 그래서 내 투자금을 넣고 내가 얼만큼 할 수 있는 게임처럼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이 사회는 어떤 사람은 한 푼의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게임처럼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그 한 푼 때문에 정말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는 그런 공동적인 사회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제 월급이 15만 원이잖아요. <laughs> 우리가 월 1,000만 원 벌고 월급 뭐 이렇게 받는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해서는 되겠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이 세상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 자괴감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마음만큼은 풍요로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만큼은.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충분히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자기 만족이니 이런 얘기 하지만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뭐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뭐 이러면서. 근데 나는 그 좋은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부심과 자존심을 갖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런 풍요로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첫 번째가 바로 마음이 좀 풍요로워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풍성해야 됩니다. 풍요롭지 않다라는 건 뭐냐? 작은 일에도 자꾸만 긁히고 화내고 이미 상처받는 것이 풍요롭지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작은 일에도. 우리는 그 작은 일 때문에 오히려 큰 삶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그 2차 세계대전 때 그 히틀러 아시죠? 히틀러. 유대인을 600만 명이나 죽인 히틀러가 이 사람이 주장하는 말이 있었는데 이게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가 나라를 사랑해라. 두 번째가 지도자에게 충성해라. 세 번째가 국가의 법을 준수하라. 네 번째가 시련을 이겨내는 강인한 용기를 가져라.
뭐 별 틀린 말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신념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는 일을 저지릅니다. 이가 얘기했던 주장에는 큰 하자가 없습니다. 그 시대만 해도 구구절절 맞는 얘기였겠죠. 그러나 이 잘못된 마음은 그 인간의 미덕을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래서 히틀러는 자기 어렸을 때 여러 가지 얘기가 있잖아요. 자기 어렸을 때 강박을 통해서 이렇게 됐다, 유대인을 미워하게 됐다, 뭐 있지만 우리가 그 마음을 항상 어떤 일에든 상처받고 살아간다면 그 세상은 지옥일 겁니다. 그게 지옥인 거예요. 그게. 사람이 상처받을 때도 있죠. 그러나 치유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갈 때 앉은뱅이가 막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내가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금과 은은 없지만 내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너는 일어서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어서라. 결국 베드로와 요한은 일어섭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난 아무것도 없고 난 아무 힘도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고 얘기했던 그 이야기의 본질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들은요, 베드로와 요한은 마음은 풍성했던 거예요. 사업을 하시는 그 어떤 장로님 얘기를 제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업하는데 어려운 게 뭔지 알아? 이렇게 얘기하셔요. 그 어렸을 때. 그래서 잘 모르는데요 이랬더니 손해를 잘 봐야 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손해를 잘 봐야 돼. 이게 무슨 얘기인가? 사업을 하면 손해를 안 봐야 되잖아요. 근데 손해를 잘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회사에는 손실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이건 손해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상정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손해를 두려워하게 된다면 사실은 어떤 앞으로 나아가기가 힘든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우리의 삶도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손해를 보고 저렇게 보고 내가 시간도 뺏기고 뭐 헌금하면 헌금도 뺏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결국은 내가 뭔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것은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신앙인들도 이해하기가 힘들다면 하나님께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투자. 그 투자가 뭐냐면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자꾸 가지는 게 바로 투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손해를 보게끔 말씀하시는지, 아무 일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누구든지 자기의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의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마음을 좀 풍요롭게 해야 돼요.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마음 스스로가 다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다스릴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프리카의 슈바이처 박사가 아프리카에 선교를 가면서 포기한 게 있었는데, 이 슈바이처 박사는 그 대단한 신학자이기도 했지만 이제 대단한 파이프 오르간 연주자였다고 합니다. 근데 아프리카에 파이프가 어디 있어요? <laughs> 그죠? 파이프 오르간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걸 포기했고, 그 다음에 대단한 신학자였지만 유명 대학의 교수의 명성을 버렸고, 그리고 의사였지만 경제적인 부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프리카로 갔지요. 그러나 그가 버린 것을 넘어서 이제 무엇을 얻었냐면, 이 슈바이처 박사는 나중에 바하, 그 유명한 바하 협회에서 오르간을 선물로 받았고, 그리고 전 유럽의 유명한 대학 강당에서 강의하는 영광도 얻었고, 결국 그는 그렇게 타기 어렵다는 노벨 평화상을 타기도 합니다. 알지 못한 많은 것들로 몇 배나 되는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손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 많은 것들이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마음이 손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들은 결국 하나님은 세고 계시고 30배, 60배, 100배로 돌려주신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믿어가며 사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이 풍요롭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믿음이 그리고 여러분의 은혜가 풍요로운 그런 시간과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은즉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한 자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울은요, 자기가 가진 명예와 부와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하며 살았지요. 그 삶 가운데서 바울의 인생이 결국은 가장 아름답고 지금도 언제나 회자되며 모든 사람에게 기억되는 삶이 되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번 추석을 맞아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은혜가 풍요하고 부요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번 추석이 정말 행복하고 따뜻한 은혜의 명절이 되시길 바라고, 조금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을 풍요롭게 가진다면 정말로 우리 스스로만큼은 행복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시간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저희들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드려진 시간이, 드려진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서 부요케 되게 하시고 풍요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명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지치지 않는 저희들의 마음과 열정을 주님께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삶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감이 우리의 에너지였고 그 에너지가 하나님을 통해서 오는 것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작은 이 모임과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